몇 달 전쯤에 BMX 선수 나이젤 실베스터의 인스타 계정에 한족의 스니커즈가 올라옵니다. 매력적인 하늘색 스웨이드가 돋보이는 이 운동화는 에어쉽 모델이었고, 사람들은 나이젤의 이 새로운 콜라보레이션 모델에 흥분을 감추지 못했고 발매 날짜만 오매불망 기다렸습니다만, 이 모델은 아쉽게도 FNF 모델인 걸로 판명이 났고 많은 sneakerhead들이 닭 쫓던 개 지붕 쳐다보듯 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그렇게 손가락만 쫄쫄 빨고 있던 차에 그와 비슷한 colorway의 모델이 발매되어 이렇게 리뷰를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우리에겐 조던 1 모델의 콜라보레이션으로 잘 알려진 나이젤 실베스터와의 정식 협업 모델은 아니지만 크리미한 midsole 위에 하얗게 잘 갈려진 crack leather와 크림끈, 거기에 더해 hairy한 하늘색 스웨이드가 조화롭게 잘 버무려져서 나이젤 실베스터의 그 에어쉽 모델과 비슷한 아우라를 풍기는데요. 빈티지함이 물씬 풍기는 모델로 새롭게 재탄생한 오늘의 스니커즈는 나이키 에어쉽 에브리게임입니다. 이제는 스니커즈에 관심이 있는 많은 분들이 나이키와 계약한 마이클 조던이 사실은 영화 에어 속 운동화 에어 조던 1이 정식으로 만들어지기 전까지 NBA 코트 위에서 임시로 신었던 운동화가 이 에어쉽이라는 사실을 알고 계실 듯 합니다. 운동화 컬러 규정을 어겨서 벌금을 물었던 운동화 역시 사실 조던 1이 아닌 에어쉽 모델이었고, 나이키는 그들이 매우 잘하는 은근슬쩍 마케팅을 통해 지난 2020년 에어조던 1 모델과 함께 New Beginning Pack이라는 이름으로 레트로시켜서 사실은 이게 마사장님이 처음에 신었던 거예요 라는 어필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스토리텔링이야 그렇다 치고 저는 신발이 이쁘면 넘어가주는 스타일인데요. 확실히 전체적인 실루엣은 에어조던 1의 그것보다 더 투박하고 옛날 신발 느낌이 강하게 납니다. 정직한 느낌의 배열로 뚫린 숨구멍을 필두로 크리미한 midsole과 body에 쓰인 crack leather, 오렌지빛 감도는 나일론 tongue과 Diffused Blue라는 컬러로 명시된 빛바랜 듯한 하늘색의 hairy 스웨이드, 저번 시간에 리뷰했던 에어맥스 1 빅버블과 에어조던 1 로스트 앤 파운드와 같이 발목 안쪽 쌍라이닝 부분의 사이즈 표기, 그리고 outsole에 하얗게 경화된 고무의 느낌까지 정말로 잘 aging된 80년대 빈티지 스니커즈 한 족을 구한 것 같은 착각마저 일으킬 정도입니다. 이번 에브리게임은 두 가지 컬러로 전개되었는데요. 모든 경기에 항상 똑같은 하늘색 undershorts를 입고 겉엔 불스의 빨간 유니폼을 입었던 마이클 조던의 유니폼 컬러에서 그 모티브를 가져왔다고 하는데요. 하늘색의 undershorts는 많이들 아시듯 마이클 조던의 모교인 노스캐롤라이나 대학의 연습용 쇼츠이고 그 대학 시절부터 쭉 계속 입어왔다고 합니다. 마이클 조던은 항상 행운의 부적처럼 여기며 항상 착용했다고 하네요.
첫 번째 끈구멍부터 세 번째 끈구멍까지는 분리되어지는 parts로 되어 있으며 이는 toe cap과 연결된 unique한 하나의 부분으로 볼 수 있습니다. 원래 eyelet stay 부분은 banding 처리가 되어 있어서 소가죽 신발임에도 불구하고 걸을 때 꽤 유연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나이젤 실베스터도 바이크 스킬을 위해 발을 역동적으로 써야 하는 BMX의 특성상 아마 이 부분을 마음에 들어하여 에어쉽과의 콜라보레이션을 하지 않았을까 하는 추측을 조심스레 해봅니다. 힐 and every game 자수가 필기체로 새겨져 있습니다. 너무 마음에 드는 부분입니다. 저는 조던 1과 같은 사이즈로 갔는데요. 여유로운 toe box 부분과 banding 처리한 eyelet 부분, 그리고 두툼하고 푹신한 insole로 인해 조던 1보다 반 사이즈 작게 가시는 분들도 계시다고 합니다. 기본끈은 남색이고 크림끈이 여분으로 들어있습니다. 저는 나이젤 콜라보레이션 모델과 비슷한 느낌이 좋을 것 같아서 크림끈으로 끼워봤습니다. 우리나라는 현재 카시나를 통해서만 발매하였는데요. 태생이 조던 브랜드는 아니지만 조던을 빼놓고는 설명하기 어려운 이 에어쉽 모델의 특성 때문인지 발매 방식도 좀 특이하게 소수의 편집샵 등을 통해서만 발매하는 방식을 채용하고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을 위해 구매 링크 남겨놓겠습니다. 아직 몇몇 사이즈는 남아있는 듯 하네요. 네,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